오늘 우리는 잠을 잘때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 얘기해 볼 거야. 뭐 누구나 잠이 소중하잖아. 첫 번째로는 바나나. 음식 중에서도 잠을 잔잔하게 유도하는 효능이 있는 거래. 두 번째는 딸기. 혈류 순환을 도와주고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효과가 있어. 아니면 디저트로 먹어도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따뜻한 우유. 찬 우유는 잠을 유도해준다지. 소문에 의하면 정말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 외국인 친구들과 언제든지 이런 이야기 나눠보고 잠잘자라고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지 않아? 추신 렛츠 컨티뉴 더 스크립트 인어 캐저얼 언드 엔게이징 톤 애프터 토킹 어바우트 더 슬리프 마이너스 인두싱 포즈 웰 무브 안투 디스커싱 더인포턴스 어브 하이드레이션 포 어브드 나이치 슬리프 드링킹 어블레스 어브 웜 밀크 오어블트 캔 헤프릴렉스 요 바디 언드 마인드 메이킹 잇 이지어 투 드리프트 오프 투 디아리에이 밀리턴 넥스트 웰익스플로더 파워 어브 너츠 언드 시즈 디즈 뉴트리언트 마이너스 리치 스넥스와 특히 위드 매그니즘 언드티아 랄프티오피에이치인 위치 퍼모트릴렉세이션 언드 인크루브 슬리퍼 퀄레티트, 1 0 0 0 0 0 0 0 0 0티에이치이와이 나티저스트코 슬리핑 드림더데이, 버켄 올쏘비어 그레이트 베드타임 트리트, 투레비덕 웰터치 안더 서그니프 컨스 어브 어어 베드타임 루틴, 이스테블리싱 어컨 시스턴트 프리 마이너스 슬리프 리츠월 라이크 리딩 어북 테이킹 어원 베스, 오퍼래커십 닐 렉세이션 테크니크 스캔 시그널 투유 바디, 데니츠 타임 투인드 다운 언드 프리 페어 코레스트 펄슬럼버, 리멤버 어브드 나이트 슬리프 이제 에센셜 포 오버를 해스 언드 웨 마이너스 비 소디오 앤티 언더레스테이트 더 임팩트 어브 요 나이트 타임 해버츠 언드 초이사즈 깨꾸지 트라이아웃 디즈틱스 언드 메이 유 해브 스위트 드림즈 어헤드